여러분 안녕하세요. 건강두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건강한 근육을 만들기 위해 필요한 중요한 단백질을 동물성 식품이 아닌 식물성 식품으로 채우는 방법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근육 성장을 위해 단백질 섭취가 중요하다는 사실을 알고 계시지만 동물성 단백질은 과다 섭취할 경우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점 알고 계셨나요? 그렇기 때문에 식물성 단백질을 함께 섭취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럼 이제부터 어떤 식물성 식품들이 양질의 단백질을 제공할 수 있는지 살펴볼까요? 렌틸콩 마이너스 작은 콩 속의 큰 영양. 먼저 소개할 식물성 단백질 식품은 바로 렌틸콩입니다. 렌틸콩은 아주 작은 콩이지만 그 안에 어마어마한 영양이 담겨 있어요. 렌틸콩 한 컵에는 단백질이 무려 십칠 점 구 지나 들어있는데요. 이는 달걀 두 개보다 많은 양입니다. 뿐만 아니라 섬유질도 십오 점 육 지나 함유되어 있어서 우리의 장 건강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일일 섬유질 권장량의 오십육 퍼센트를 한 컵으로 충족할 수 있기 때문에 건강한 배변 활동을 돕고 소화를 원활하게 만들어줍니다. 렌틸콩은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는데요. 샐러드에 넣거나 수프로 만들어 먹으면 맛도 좋고 건강에도 아주 유익합니다. 완두콩 마이너스 단백질과 비타민의 황금 조화. 다음은 완두콩입니다. 완두콩 한 컵에는 단백질이 십팔 점 오 지나 들어있어요. 단백질 외에도 섬유질이 팔 점 영육 지 함유되어 있어서 장 건강에 큰 도움을 줄 수 있죠. 그리고 칼륨과 마그네슘도 풍부하게 들어있기 때문에 혈압 조절에도 매우 좋습니다. 심혈관 질환 예방에도 도움을 줄 수 있는 비타민 비군도 풍부해 다양한 영양소를 한 번에 섭취할 수 있는 훌륭한 식품입니다. 완두콩은 밥이나 스튜, 볶음 요리 등 여러 가지로 활용할 수 있어서 자주 식단에 포함시키면 좋습니다. 호박씨 마이너스 작은 씨앗 속의 영양폭탄. 호박씨는 크기는 작지만 그 안에 영양소가 가득합니다. 호박씨 한 줌에는 단백질이 팔 점 사오 지나 들어있고 아연과 같은 미네랄도 풍부합니다. 아연은 우리 면역력 강화에 큰 도움을 주는 성분이죠. 호박씨 이십팔 지를 섭취하면 일일 아연 권장량의 이십 퍼센트를 충족할 수 있어 간단하게 건강을 챙기기에 아주 좋은 간식입니다. 샐러드에 뿌리거나 간식으로 그냥 먹기에도 아주 좋답니다. 퀴노아 마이너스 모든 필수 아미노산을 갖춘 완전 단백질. 다음은 퀴노아입니다. 퀴노아는 슈퍼푸드로도 잘 알려져 있는데요. 그 이유는 바로 단백질 함량이 높고 모든 필수 아미노산을 포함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퀴노아 한 컵에는 단백질이 팔 지나 들어있는데 이는 흰쌀 한 컵에 비해 두 배 이상 많은 양입니다. 또한 섬유질, 엽산, 마그네슘, 철분 등 다양한 비타민과 미네랄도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우리의 몸을 더욱 건강하게 만들어줍니다.
밥 대신 퀴노아를 사용해 샐러드나 다양한 요리를 만들어 보세요. 치아씨드 마이너스 혈당 조절에 탁월한 씨앗. 치아씨드는 요즘 많은 사람들이 찾는 건강식품 중 하나죠. 치아씨드 한 줌에는 단백질이 사 점 팔육 그램 들어있습니다. 주 영양소는 단백질, 섬유질, 그리고 마그네슘인데 이들 모두 혈당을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섬유질과 단백질은 혈당이 급격히 상승하는 것을 막아주고 마그네슘은 인슐린 생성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요거트에 섞어 먹거나 음료에 넣어 마셔도 좋고 다양한 방법으로 간편하게 섭취할 수 있는 치아씨드는 혈당 조절이 필요한 분들께 특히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카무트 마이너스 고대의 영양을 그대로. 카무트는 고대 곡물 중 하나로 높은 단백질 함량을 자랑합니다. 한 컵당 단백질이 구 점 팔이 그램 들어있으며 섬유질, 철분, 셀레늄, 아연이 풍부합니다. 셀레늄은 항산화 작용을 도와 세포를 보호하고 아연은 면역력을 높여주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카무트는 밥이나 샐러드에 곁들여 먹으면 맛도 좋고 건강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녹두 마이너스 항산화 성분 가득한 녹색 보물. 녹두 역시 훌륭한 단백질 공급원입니다. 녹두 한 컵에는 단백질이 십사 점 이 그램 들어있고 플라보노이드 성분이 매우 풍부합니다. 이 플라보노이드 성분은 항산화 기능을 하여 우리 몸을 활성산소로부터 보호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녹두는 죽이나 찜으로 만들어 먹으면 소화도 잘 되고 항산화 작용으로 피부 건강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테프 마이너스 포만감을 오래 유지해주는 곡물. 테프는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주는 고대 곡물입니다. 한 컵당 단백질이 십 그램, 섬유질이 칠 점 영육 그램 들어있어 정제된 곡물보다 훨씬 건강한 선택입니다. 혈당을 급격히 올리지 않기 때문에 당뇨를 걱정하는 분들께도 추천드려요. 테프는 주로 밥 대신 사용하거나 빵에 넣어 먹기 좋습니다. 피스타치오 마이너스 건강한 지방과 함께. 피스타치오는 단백질이 풍부한 견과류 중 하나로 한 줌에 단백질이 오 점 칠삼 그램 들어있습니다. 또한 불포화 지방산, 비타민 비, 비타민 이가 풍부해 면역력을 높이고 신진대사를 촉진시켜줍니다. 간편하게 한 줌씩 먹으면 배고플 때 건강을 해치지 않으면서 영양을 섭취할 수 있는 좋은 간식입니다. 구아바 마이너스 열대 과일 속 숨겨진 단백질. 마지막으로 소개할 식품은 구아바입니다. 구아바는 열대 과일 중에서 단백질 함량이 가장 높은 과일로 알려져 있습니다. 백육십오 그램의 구아바에는 단백질이 사 점 이일 그램 들어있고 비타민씨가 삼백칠십육 밀리그램이나 들어있어 항산화 효과가 뛰어납니다. 또한 세포에너지 대사를 돕는 역할도 하므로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하고 피로회복에 도움을 줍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식물성 단백질 식품들 어떠셨나요? 건강을 챙기기 위해서는 다양한 영양소를 골고루 섭취하는 것이 중요한데 동물성 단백질과 함께 이러한 식물성 단백질을 함께 섭취하시면 훨씬 더 건강한 몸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단백질을 섭취하면서도 과도한 포화지방이나 콜레스테롤 걱정 없이 즐길 수 있는 식물성 단백질 식품들로 여러분의 식단을 풍성하게 만들어 보세요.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건강두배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다음에도 더 유익한 건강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